할렐루야. 어, 오늘 계시록 십구 장 십일 절로 십육 절까지 말씀 우리 함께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오늘 말씀을 보시면은요, 어, 요한이 하늘 열린 것을 보고, 어, 그리스도의 심판에 대해서, 심판에 대해서 우리가 그 장면을 보게 됩니다. 계속 반복되는 어떤 그 최후의 심판의 내용이긴 하지만 조금 다른 어떤 모습으로 오늘 심판을 보여주고 있고 설명하고 있다는 것을 좀 기억하면서 오늘 본문 말씀 같이 봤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오늘 십일 절 말씀을 보면 또 내가 하늘이 열린 것을 보니 라고 돼 있어요. 그러니까 요한이 하늘이 열린 것을 보게 됩니다. 하늘이 열려 있다라는 것은요, 그러니까 그곳에서 무언가 크고 중요한 어떤 일이 나타날 것이라는 어떤 그런 기대감을 우리에게 줍니다. 그리고 정말로 크고 중요한 일이 나타나죠. 어떤 일인가요? 백마 탄 자가 열린 하늘을 통해서 나타납니다. 아, 이게 우리가 앞서서 이 일곱인 환상에서 이 백마 탄 자가 한번 등장을 했었죠. 우리는 그때 이 존재, 이기려고 하고 또 이기려고 하는 그 존재를 우리는 아, 그리스도를 모방하는 적그리스도다라고 정의를 했었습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뭘까? 아, 하늘이 열리고 이 땅에 나타난 그 존재는 뭘까요? 바로 진짜 그리스도십니다. 아, 그리고 오늘 말씀은요, 이 땅에 재림하신 그리스도께서 대적을, 대적을 심판하는 모습인데, 어, 오늘 말씀을 보시면 단순한 어떤 심판의 장면을 넘어서서 어, 심판하시는 그분은 어떤 분이신지에 대해서 어, 직접적으로, 뭐 간접적으로 이런 분이 이런 일들을 했다, 이런 일들을 하셨다, 그래서 그분은 이런 분이다, 이런 어떤 그분의 어떠하심을 나타내는 그런 표현들이 있었다면, 이번에는 직접적으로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드러내고 있어요. 특별히 그분의 이름이 나타나면서 그렇게 나타나고 있다는 겁니다. 여러분, 그래서 우리가 하나하나 살펴볼 텐데 그분은 어떤 분이신가요? 십이 절, 십일 절 후반에 보면 그분은 백마를 탔고 뿐만 아니라 그 이름은 충신과 진실이다 라고 합니다. 아, 이름에 대해 등장하는데 충신, 충신은 신실하고 신실하다, 뭐 믿음직하다, 충성되다 이런 표현이에요. 그러니까 예수님은, 그리스도께서는 믿음직하죠. 왜 믿음직하고 신실하고 충성됩니까? 왜? 언약을 성취하시는 분이시기 때문에. 그리스도께서는 모든 언약을 성취하셨어요. 이 재림을 통해서 그야말로 남아있는 모든 언약을 성취하셨습니다. 그렇기에 그분은 믿음직한 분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 수많은 믿음직한 것들이 있지만 아, 진짜 믿어야 될 건 어디 있다. 예수 그리스도 뿐이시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여러분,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어, 그리고 뿐만 아니라 계속해서 그분의 이름은 진실이고 또한 공의로 심판하신다고 합니다. 진실, 의로움. 여러분, 어, 십구 장 이 절만 봐도 우리가 당장에 볼 수 있는 게 뭐예요? 그분의 심판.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로우시도다. 여러분, 그의 심판은 참되고 의롭습니다. 그것이 그분의 심판의 성격이다라는 거죠.
어, 그리고 십이 절로 넘어가면 그 눈은 불꽃 같다고 해요. 어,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모습에 대해서 어, 초반에 등장했던, 또 일곱 교회 안에서 등장했던 그 모습을 보면 불꽃 같은 눈으로 등장을 하죠. 뭐예요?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시고 감찰하시는 신적 재판장의 모습인 거죠. 그러니까 어떤 이 뭐 피고인이든 뭐가 나, 나타났을 때 그가 죄인인지 아닌지를 분별하는 분명한 불꽃 같은 눈, 모든 것을 꿰뚫어 보시는 그런 재판장의 모습, 그런 눈을 우리가 볼 수 있다라는 거죠. 어떤 심판의 어떤 상징들이 계속 등장하고 단순 심판이 아니라 심판하시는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가 나타나고 있다는 거예요. 뿐만 아니라 머리에는 많은 관들이 있다라고 해요. 자, 이거 뭡니까? 용이나 어떤 짐승을 보면 뿔이며 머리에 엄청나게 많은 관들을 달고 있었죠. 뭐 개수는 하지만 제한적이었습니다. 하지만 예수님의 오늘, 그리스도의 오늘 모습을 보면 어떻습니까? 많은 관들, 헤아릴 수 없는 그런 많은 관들이 있다. 이 얘기는 뭐예요? 그분은 권세, 권세를 가지고 있다는 걸 볼 수 있습니다. 또 어떤 분은 이렇게 해석을 하시기도 하더라고요. 어, 이 관들, 이, 이 관이 용과 짐승에게 있었던 그 관인데, 어, 그러니까 전쟁에서 이기고 나면 개선장군들이 그 상대방 적군의 뭐 왕이면 왕, 뭐 그들의 어떤 왕관들을, 관들을 아, 다 가지고 온다라고 해요. 그 관을 다 머리에 쓰는 어떤 그런 모습, 개선장군으로서의 모습을 그렇게 아, 보여주면서 들어온다고 합니다. 이만한 어떤 대적들을 다 이겼다라는 거죠. 그러니까 어찌 보면은 그리스도의 심판의 어떤 모습으로 일관되게 우리가 그려지고 있다라는 걸 생각해 볼 때 이 많은 관들은 그분의 권세를 이야기도 하지만 그러나 또한 아, 심판하시는 주님의 어떤 그런 모습, 그 어떤 대적들을 심판하시고 그들의 권세에 있다라고 했던 그들의 어떤 짐승과 용의 아, 목을 치고 그야말로 그 관들을 취하신 모습을, 심판하고 취하신 모습을 우리가 또한 생각해 볼 수 있다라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여러분, 그리고 뿐만 아니라 어, 또 이름이 등장을 합니다. 또 이름 쓴 것 하나가 있으니 자기밖에 아는 자가 없다라고 합니다. 어, 여러분, 이 이름, 어, 아, 자기밖에 아는 어떤 주님만이 아는 그런 이름, 이거에 대해서 우리가 좀 생각을 해보면 대제사장은 머리에 관에 뭐라고 써 있습니까? 여호와께 성결이다라는 그런 여호와께 성결이라고 이렇게 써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호와라는 이름, 야훼라는 그 이름을 우리는 뭐 여호와, 제 이름 뭐 오범식이니까 오범식이라고 쓰고 읽을 때 어떻게 읽어요? 오범식 이렇게 읽죠. 자, 그런데 여호와라는 이름은 여호와라고 발음을 할 수 있었나요? 없었나요? 야훼라고 발음할 수가 없었습니다. 여호와라고 써놓고 어떻게 읽었어요? 아도나이, 아도나이는 주님이란 뜻입니다. 아도나이로 읽었다라는 거예요. 왜? 이, 이 이름을 함부로 부를 수 없기 때문에. 이 이름을 안다는 것은요, 어떤 의미가 있냐면요, 이름을 부르고 이름을 안다라는 것은 그 이름을 가진 사람을 지배한다라는 의미를 가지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이 여호와라고 읽지 않고 아도나이라고 읽었던 거예요. 주님의 이름을 함부로 우리는 부를 수 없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름을 지어주고 이름을 부르고 하는 것은 그거에 대한 지배의 어떤 그런 어, 의미를 가지고 있다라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주님의 이름을 우리가 함부로 알 수 없다라는 것은 그분이 누구도 범접지 못할 그런 권세를 갖고 계신 절대주권을 가지고 계신 하나님이시다라는 표현을 어, 가지고 있다라는 겁니다. 자, 우리 그리고 넘어가서 십삼 절을 보면 그가 피 뿌린 옷을 입었다라고 해요. 물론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셔서 그 어, 피가, 자, 당신의 피가 묻은 것을 수도 있으나 우리가 지금 계속해서 보는 시, 어, 오늘 본문의 내용을 보면 뭐예요? 심판을 이야기하죠. 그러니까 결국 이 피는 뭘까요? 대적의 피일 가능성이 굉장히 높다라는 것을 우리가 이해했으면 좋겠습니다. 심판의 주님으로 오셨습니다. 자, 그리고 기록된 건 뭐예요? 그 이름은 하나님의 말씀이라. 여러분 그렇죠. 주님은 말씀으로 심판하시는 분이고 뿐만 아니라 그리스도는 뭐예요? 말씀 그 자체이시죠. 말씀으로 진리를 전하시는 분일, 삶과 말, 삶과 말씀으로 진리를 전하시는 분일 뿐만 아니라 그분 자신이 진리의 말씀 그 자체이시죠. 여러분 그것을 이야기하고 있는 겁니다. 그분에 대한 소개가 계속해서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런데 여기서 십사 절에 보면 이제 뭐가 등장합니까? 하늘 군대가 등장합니다. 하늘에 있는 군대, 뭘까요? 하늘에 있는 군대. 어, 이 군대는 뭐냐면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 뭐 우리가 어, 마주, 마주하러 나가는, 공중으로 마주하러 나가는 성도들의 모습이 있었습니다. 여러분 그들이 마주 나가서 어떻게 되는 거예요? 하늘에 함께 군대가 돼서 이 마지막 최후의 전쟁을 치르는 장면이 있습니다. 여러분 그러니까 이들은 뭐예요? 하늘 군대는, 하늘에 있는 군대는 어, 그리스도께서 재림하실 때에 주님을 공중에서 맞이했던 성도들, 그리고 성도들과 포함해서 천사들까지도 아, 그 군대가 바로 오늘 말씀에 등장하는 하늘에 있는 군대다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한 성도들과 그리고 천사를 포함한 하늘의 군대다라고 이렇게 이해하시면 됩니다. 그들이 어떻게 합니까? 주님을 따르는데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정결한 옷이겠죠. 그런 백마를 타고 아, 그를 따르더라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주님을 따르는 하늘의 군대가 등장하더라는 거예요. 우리가 또 이후에 한번 살펴보게 될 텐데 어쨌든 이런 하늘의 군대가 등장을 합니다. 자, 그리고 십오 절을 보면 그의 입에서 예리한 검이 나옵니다. 말씀의 검이겠죠. 입에서 나온 검이니 말씀의 검으로 만국을 치고 심판하고 그들을 철장으로 다스리며 철지팡이로 그들을 다스린다라는 겁니다. 아, 그리고 또 친히 하나님 곧 전능하신 이의 맹렬한 진노의 포도주틀을 받겠고, 우리가 계속해서 살펴본 어떤 그 하나님의 심판의 모습이었죠. 그리스도의 심판, 추수 때에 나왔던 그들을 막 포도를 막 으깨 밟는 어떤 피가 터져나오는 어떤 그런 참혹한 심판의 모습을 보여주는 아, 그런 장면입니다.
그리고 십육 절 말씀에 보면 그 옷과 다리에 이름을 쓴 것이 있으니 만왕의 왕이요 만주의 주라 하였더라. 네, 예수 그리스도께서 만왕의 왕이고 만주의 주십니다. 우주적인 주권을 이제 보여주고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종말론적 그 심판과 승리를 통해서 주님의 어떤 주권이 드러나고 나타나고 있다라는 것이죠. 어, 여러분, 그런데 오늘 말씀에 보면 결국에는, 어, 제가 막 쭉 설명을 했어요. 어, 간단간단하게 듣고 지나가시면 됩니다. 하지만 어쨌든 간에 오늘 내용은 뭐예요? 심판하신 주님이 어떤 분이신지를 이름까지 드러내면서 직접적으로 그분을 설명하고 있습니다. 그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계속해서 설명했다는 거예요. 여기부터 잘 들으셔야 돼요. 자, 그분에 대해서 설명을 했는데, 어, 그분뿐만 아니라 등장하는 존재가 있었어요. 어떤 존재들이었나요? 바로 십사 절에 등장하는 하늘에 있는 군대들이더라는 거예요. 천사를 포함한 우리였다라는 거죠. 자, 그런데 이 성도들과 천사의 모습을 보면 조금 의아한 게 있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말씀 보면 그들의 옷을 한번 볼게요. 옷이 어때요? 희고 깨끗한 세마포 옷을 입고 있다는 거예요. 희고 깨끗한. 아, 뭐 거룩한 존재니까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들은 백마도 타고 그리스도와 굉장히 유사한 모습으로 등장하는데, 여러분, 그런데 그리스도의 모습은 어때요? 그리스도의 모습은 십삼 절에 보면 피 뿌린 옷을 입고 있다라는 거예요. 왜? 왜? 심판하였기 때문에, 전쟁을 치렀기 때문에, 대적을 무찔렀기 때문에 그리스도의 옷은, 예수님의 옷은 어떻습니까? 피 뿌린 옷을 입고 있다라는 거예요. 자, 그런데 전쟁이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하늘에 있는 군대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어, 함께 공중에서 주님을 맞이한, 이 재림한 주님을 맞이한 성도들과 천사들의 옷은 어때요? 새하얘요. 정말 그 피라고로 한 방울 튀지 않은 것 같은, 아, 그들은 막 특별히 피한 겁니까? 막 능력이 있어서 이 옷이 특별히 깨끗하고 막 더 좋은 막 한 거라? 여러분, 그럼 주님의 옷도 깨끗해야죠. 여러분, 뭡니까? 전쟁이 끝난데도, 끝났는데도 불구하고 함께하니 하늘의 군대가 깨끗한 이유가 뭐예요? 여러분, 함께 이들이 예수 그리스도를 따른다라고 하지만 실질적으로 전쟁은 누가 다 치르었다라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모든 전쟁을 다 치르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 이해되십니까? 여러분, 우리가 앞서서 우리 십 절 말씀 우리가 이렇게 봤어요. 십 절 말씀 한번 제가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 십일 절 앞에 내가 그 발 앞에 엎드려 경배하려 하니 그가 나에게 말하기를 나는 너와 및 예수의 증언을 받은 내 형제들과 같이 된 종이니. 여기서 이야기하는 게 뭡니까? 천사가 얘기하는 게 나나 너나 다 예수의 증언을 받은 아, 종이다 라고 이야기합니다. 예수를 증언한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이것과 맥락상 연결이 됩니다. 여러분, 뭐예요? 주님이 하셨다라는 거예요. 그들은 이 하늘에 있는 군대로 칩시다. 하늘에 있는 군대가 천사들과 성도들의 어떤 그 총합이라고 본다면 그들은 뭐예요? 오늘 십 절 말씀에 이어서 본다면 그들은 예수를 증언하는 자들입니다. 자, 예수를 증언해. 왜 예수를 증언할 수밖에 없어요? 여러분, 주께서 우리를 당신의 전쟁에 동참시키셨습니다. 그런데 어때요? 그 승리의 영광을 전부 우리에게 또 나눠주시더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는 한 게 있다 없다? 없다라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가 우리 삶 가운데 예수를 계속해서 증언하고 나타내고 드러내고 높여야 하는 이유가 뭡니까? 여러분, 우리의 삶의 모든 승리를 주님께서 다 이루어주셨기 때문에, 여러분, 모든 것을 주님이 하셨기 때문에 우리는 어때요? 어, 주님이 하셨습니다. 이렇게 드러낼 수밖에 없다라는 거죠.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예수를 증언하는 존재들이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오늘 말씀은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심판하시는 주로 등장하시고 또 그를 따르는 하늘의 군대로 우리가 등장하지만 우리는 아무것도 하고, 하고 있지 않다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본문 내내 뭐만 등장합니까? 주님의 이름만이 등장을 합니다. 왜? 주님의 이름만이 드높여지고 드러내고 나타나여지기 때문에. 그것이 바로 예수를 증언하는 삶이고 그것이 예수님이 증언되어지는 이 모든 세상의 어떤 만물의 모습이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그렇습니다. 오늘도 우리가 오늘 하루 정말 주님을 통해 나타나는 우리 그 승리, 구원받은 자로서의 삶의 모습들이 우리 가운데 나타날 때 그때마다 내가 뭔가 했다가 아니라 주님께서 하셨습니다 라고 주의 이름을 드높일 수 있는 그런 복된 저와 여러분 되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하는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주께서 하셨습니다. 주님이 이루셨습니다. 주님의 이름만을 드높이는, 주님만을 찬양하는 그런 복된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주님께서 역사하여 주옵소서. 이 모든 말씀 사랑이 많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